안녕하세요. 그린팜시스템입니다. 사과나무용 내재해형 비닐하우스 농가에서 인기 있는 모델 TOP 삼와 저비용 모델을 알려드려요. 인기 모델 이십오 연동 오형 폭 구 점 육 미터 측고 육 점 영 미터, 동고 칠 점 사 미터 높은 내부 공간 확보로 수형관리와 수확 작업에 유리합니다. 이십오 연동 사형 폭 십일 점 영 미터 측고 삼 점 삼 미터, 동고 칠 점 삼 미터 광폭 구조로 작업 공간과 기계 이동이 편리하며 밀식 재배에 적합합니다. 이십일 대형 단동 삼형 폭 십일 점 영 미터 측고 삼 점 삼 미터 동고 칠 점 삼 미터 단동 구조의 장점과 폭 확보를 균형 있게 갖춘 모델로 많이 사용됩니다. 저비용 모델 이십오 단동 이형 폭 십일 점 영 미터 측고 삼 점 삼 미터 동고 칠 점 삼 미터 구조가 단순하고 자재 사용이 적어 비용 절감이 가능한 모델입니다. 소형 단동형과 연동형 계열 모델도 추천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더 많은 자료는 네이버 카페에서 그린팜시스템을 검색해 확인해 보세요. 도움이 될 거예요.